안녕하세요. 아티스트 윤송아입니다. 한 해 동안 또 정말 열심히 달려왔잖아요. 고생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저를 위해서 아트불 인사에서 특별한 개인전을 준비했습니다. Winter Vacation이라는 제목으로 정말 이곳에 와서 힐링을 하고 휴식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윤송아 개인전 함께 하실까요? 이번에는 Winter Vacation이라는 주제로 사람들에게 어, 여름 휴가 아닌 겨울 휴가 같은 분위기를 내려고 연말 그리고 연초에 이렇게 전시를 잡아봤습니다. 십이월 이십일부터 일월 구일까지 전시가 진행되고 있는데 사실 지금 반응이 좀 좋아요. 그래서 어쩌면 연장 전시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어, 꾸준히 여러분들이 또 사랑해주시는 꿈꾸는 낙타 시리즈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보이스 쓰리와 콜라보레이션 했던 제 눈 시리즈 가지고 왔습니다. 제 낙타 시리즈는요, 이천십사 년도에 에스비에스 괜찮아 사랑이야 라는 드라마와 콜라보레이션을 하면서 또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어, 국내에서는 그렇지만 사실은 이 작품으로 제가 최연소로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서 네, 전시를 할 때 예, 선보였던 작품인데요. 음, 그때 어떻게 하면 현대인 그리고 저 자신을 대변하는 어떤 상징물을 어, 찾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그때 당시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너무 우울하고 그러면 우리 다 이렇게 화이팅 해야 되는데 너무 칙칙해지는 것 같아서 어, 은유법으로 음, 어른들을 위한 동화 시리즈를 만들기로 했어요. 그래서 사막을 현실, 그리고 낙타는 현대인 이렇게 비유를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 낙타는요, 이렇게 보시면 다 눈을 감고 있어요. 그것이 의미하는 의미는 음, 우리가 눈 감고 상상을 하면 이 각박한 현실이 달라 보인다라고 해서 처음에 이제 사막을 굉장히 컬러풀하게 표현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또 어떤, 어, 사막이 바다가 되고 사막의 성이 만들어지고 뭐 선인장 왕국이 만들어지고 그런 식으로 더 판타지하게 더 상상의 나라를 더 넓혀가고 있습니다. 낙타는요, 음, 현대인을 상징하는데 우리가 누구나 이 삶의 짐은 짊어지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뭐 자식이 짐이다, 혹이다 이런 말. 그렇지만 자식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듯이 사막에서 우리를 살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집착하고 있고 책임지고 있는 그 모든 존재들이 아닌가 싶어요. 가장 나를 힘들게 만드는 존재들이 가장 나를 도와주고 나의 생명수가 되는 어떤 존재들이다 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낙타는 사실 굉장히 쉬워요. 제가 정말, 어, 대중화를 위해서 어떤 작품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어, 나타낸 작품인데, 제가, 어, 처음 이제 대학교를 들어가서 그림을 시작할 때만 해도 추상화가 인기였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추상화 너무 어렵다라고 하더라고요. 추상화를 이해를 하기에는 어떠한 형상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어렵다. 특히 많은 추상화들의 제목은 무제라고 써 있는데 이 무제라는 단어가 너무 어렵다라고 해서 전 항상 제목에 그림으로 다가갈 수 어떤, 다가갈 수 있는 어떤 키가 되는 어떤 힌트를 항상 넣고요. 그리고 어떤 형상을 넣는데 굉장히 알아보기 쉬운 어떤 상징물들로 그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목표잖아요. 해는. 그리고 그림자는 현실이죠. 그래서 뭐 해가 이쪽에 있는데 그림자는 당연히 뭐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반대쪽으로 가 있다라든지, 또는 그림자가 여러 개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현실 속에서 방황하는 우리를 또 표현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사랑하는 낙타 시리즈를 보면 낙타 다리가 세 개예요. 세 개의 어떤 낙타가 서로한테 의지해서 서 있는 그런 모양으로 있는데, 음, 그렇듯이 누구나 이제 알아볼 수 있는 소재를 네, 사용하는 것이 네, 꿈꾸는 낙타의 특징입니다. 네, 오씨엠 보이스 쓰리 속에서 콜라보레이션 했던 제 작품들도 또 가지고 나왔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보이스는 어, 범인이 누구일까 찾아가는 어떤 그런 이야기잖아요. 또 연쇄살인마 이야기도 나오고. 그래서 그림 안에 살인의 단서가 되는 그 무언가들을 숨겨놓는 작업들을 했어요. 그러면서 또 제 작품 속에 어떤 의미들을 넣었는데요. 사실, 어, 보이스와 콜라보레이션을 하기 이전에 저는 이 눈 시리즈를 동물보호에 대한 이야기로 주제를 잡아서 시작을 했어요. 우리가 사실은, 어, 동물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하려고 하진 않아요. 굉장히 동물은 귀엽고 예쁜 존재고 어떤 우리의 소유물 같은 존재로 생각하는데, 독립적인 인격으로서, 어, 동물을 표현하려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눈을 클로즈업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요 눈은요, 진돗개의 눈을 이렇게 크게 클로즈업을 했고요. 그 가운데 하얀색 나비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인데, 제가 이때 당시 때 영화 덕구를 또 촬영하고 있었었는데 그 영화 시나리오에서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베트남에서는 실제로 사람이 죽으면 나비가 되어서 천국으로 간다고 해요. 그래서 주인의 곁을 끝까지 지킨 진돗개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람보다도 더 나은 게 또 진돗개일 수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동물의 어떤 소중함과 그들의 로열티를 그리는 작업을 했습니다. 이쪽은요, 보이스 쓰리에서 박병은 씨가 사람을 이렇게 <laughs> 살해를 할 때 주로 이렇게 촛불을 켜놓고 해요. 그래서 잠자리가 어떤 목격자가 된다라는 의미로 드라마에서 사용을 했고요. 그런데 그 이전에 여러분 이런 이야기 기억나시나요?
잠자리 시집 보내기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잠자리 꼬리에 이렇게 불 붙여가지고 뭐 하는 그런 아이들의 장난인데 사실은 이게 화형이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저도 잠자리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났는데 잠자리는 우리한테 정말 친구잖아요. 이 잠자리도 우리를 친구로 생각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개구진 표정으로 나랑 놀자라는 표정으로 천진난만하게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 모습인데 또 이렇게 촛불이 비춰지죠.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 다음 단계에 뭐가 이루어질까요? 이렇게 많은 인간들은 동물에 대해서 어, 크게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재미삼아 하는 놀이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이 동물한테 많은 고통을 주는데요. 그래서 이런 동물 시리즈로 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짜잔! 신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음, 낙타가 현실에 사는 게 아니라 어떤 영생을 <laughs> 위해서 떠나는 어떤 그런 과정을 그렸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집트에서 보면은 요런 문자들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뭔가 되게 궁금했을 수도 있는데 음, 파라오들을 만드는 과정에서 있는 이런 문자들을 이렇게 넣으면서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내년에 또 이집트 진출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대사관하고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지내고 있는데 음, 이집트에서도 사랑받는 낙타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내년에 또다시 미국 진출과 또 다른 해외 나라들도 또 기다리고 있는데 어, 두바이에서도 이집트에서도 미국에서도 또 다른 나라에서도 정말 사랑받는 낙타가 됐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저 성공할 수 있게 네, 기도해주세요. 배우로서도 출연하고 제 그림도 또 클로즈업 됐던 작품 보이스 쓰리에서 십일, 십이 화에는 제가 특별 출연을 하면서 에피소드 주인공으로 이렇게 등장하는데요. 일본인 여성 나오미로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작품 속의 모델이 되었다가 이렇게 살해당하는, 입이 도려진 채 이 형상과 똑같이 이렇게 살해를 당하는데 음, 굉장히, 어, 주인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미학적인 살인의 어떤, 어, 그런 취향이 있어가지고 이 작품과 좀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사실 요 작품은요, 제가 유치원 때 이제 영국으로 넘어가게 됐어요. 아버지 일 때문에. 근데 그때 hello라는 단어 한마디 모르고 이제 가서 굉장히 이방인 취급을 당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어떤 심정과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점, 그리고 성인이 된 지금도, 어, 말하지 못한 채 산 어떤 응어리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응어리를 이렇게 짊어진 채 살아가고 있는, 그렇지만 겉으로는 난 괜찮은 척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닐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살고 있을 텐데요. 어, 나는 괜찮은 척, 있어 보이는 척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한 모습을 좀 약간 고전주의와 <laughs> 르네상스 고전주의와 더불어서 그런 약간 앤티크한 표현 방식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사람들마다 다른 것 같아요. 꿈꾸는 낙타 시리즈를 좋아하는 사람과 동물 눈동자 시리즈를 좋아하는 사람들. 음.
어떤 의견들인지 좀 댓글도 남겨주시고 <laughs> 반응 한번 기다리겠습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연말부터 연초까지 윤송아 개인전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연말 정리 그리고 연초에 좀 마음을 다잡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는 아티스트 윤송아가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꿈꾸는 낙타가 되실까요, 여러분? <laughs> 화이팅이에요. Happy New Year!